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2007년 제1회 한중일 청소년 우애 교류 1조가 서울에서 만났어요.
내 옆에 누가 있을까?
뺀 김에 찍어야지.
이걸 들어야지.
맞죠? 지금 오늘 영일이 오빠랑 태경이 오빠랑 바위 오빠랑 우리 넷이만 모였어. 영일 오빠, 태경 오빠, 그리고 바위 오빠.
내만 보는 것도 괜찮네요. 여럿이 다 보는 것보다 내만 보는 게 낫죠.
네.
너무 많아도 얘기할 수 없잖아. 동영상이야?
<laughs> 자, 큐.
아. 네, 한중일 제1조 여러분. 드디어 제가 한국에 왔습니다. 오늘 많이 모이지 못했지만 조만간 다들 우리 추억을 갖고 조만간 다시 reunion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보고 오늘 이렇게 애령이를 만나서 반갑고 더 좋은 만남을 위해서 기다리겠습니다. 곧 봐요.
네.
네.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 근데?
아, 요즘은 잠시만 기다리세요. 곧 알게 되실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저기 조명이 빨개서 코가 예.
아, 빨갛게 나와?
<laughs> 빨간 코예요, 빨간 코.
아, 빨갛고.
<laughs> 콜.
네.
예, 특징이 있어서 좋네요. 자, 그럼 승바이 씨.
네.
오늘 이 자리에 모든 우리 1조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 취업했습니다.
야, 이 회사 어디죠?
예, 여기 예, LS 재계순위 15위, 15위입니다.
네, 훌륭한 회사예요. 네, 훌륭한 회사에 들어갔네요.
돈은 많이 못 벌지만 여러분 모이면 제가 한번 써야겠죠?
야.
오, 브라더, 브라더.
야.
여러분 기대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번 모임은 이제 승바위 씨가 한번.
네, 다음번 모임은 승바이 씨가 한번 꼭 주선하겠죠.
네.
예, 언젠가.
그 바위 씨는 한중일 모임에서 행사에서 가장 기억 남는 한 사람이 있다면 누구예요?
아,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곧 알게 되실 겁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 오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짧은 메시지.
완벽한 한국말로. 완벽한 한국말로.
스트레스. 다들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다들 너무 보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번엔 다 같이 <laughs>
다들.
다가 너무 많이 되나.
이 자리에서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네, 애령 씨 중국 사람 맞나요? 네, 조금 전에 하신 말 중국어로 한 번 더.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우리 조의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부탁드립니다.
我好想大家，也希望大家都好好的。希望下次我们在这一个地方再重新聚一次。파이팅！
중선 아닌 것 같은데.
네, 뭐 한국어 발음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본인은 중국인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으니 네, <laughs> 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모임의 주선을 맡았던 오늘 모임을 또 이렇게까지 만들어준 우리 영일이. 자, 우리 모든 친구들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영일입니다. 안영일 기억하세요?
아니요.
네. 예, 하여튼 오늘 오지 못한 저의 친구들, 그 동건이 형, 수경이, 다혜, 수련이, 형민이, 지은이, 예은이, 해솔이. 이걸 예, 제가 지선이를 빼먹었으니까 윙크는 지선이한테만 특별히 보내니까 다른 사람들은 못 본 척 해주세요.
네.
예, 어쨌든 <laughs> 오늘 우리 이렇게 이제 4명 모여서 너무 재밌었고요.
네.
예, 오늘 못 오신 분들도 다음에 꼭 함께 조인해서 바위가 쏘겠다고 하거든요.
네.
네, 바위가 쏠 거니까는 모두 꼭 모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모임 날짜는 오늘이 2월 며칠인가요?
네.
8일이네요. 2월 18일이니까 네, 3월 15일쯤에 해서 그 3월 15일에 가장 가까이 있는 금요일에 저녁에 신촌에서 모이는 걸로 하죠.
그쵸. 네.
3월 15일에 가장 가까이 있는 금요일 저녁에 신촌에서 모이면 애령이가 없으니까
예령이가 없어.
그쵸, 저도 중국에 있습니다.
아.
네, 바위가 없으니까
<laughs> 시간을 조정하도록 하고.
네, 그럼 저희끼리 보죠. 예, 영상을 보고 동의하시는 분들만 번개 치도록 합시다.
네. 자.
그러면 네, 그때 저희 집에서 만나도록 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감사해요. 바이바이.
자, 오늘 이 기분을 딱 세 글자로 표현하자면?
오늘 세 글자로 표현하자면
네, 세 글자로 표현하자면? 아, 네.
네,
지금까지 김영일 씨였습니다.
안녕일이었어요.
아.
김씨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그리고 2월 27일 저녁에 참석하지 못했던 많은 친구들 데리고 한 판 더 벌려보려고 합니다. 모두 댓글 달아주세요. 고고쉥 페르난도 마자라.